무릎이 아파서 내가 좋아하던 산책을 그만뒀습니다. 장 보러 가는 길이 이젠 두렵습니다. 이게 나이 들었다는 뜻일까요? 아니요. 이건 관리하지 않아서 생긴 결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매일 십 분으로 무릎 통증을 줄이고 수술 없이도 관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육십 대 이상 두 사람 중 한 명이 겪는다는 관절염. 그중 팔십 퍼센트는 무릎 문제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 들어서 그런 거야 라고 쉽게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관절 사이의 연골이 닳고 염증이 생기는 것을 그저 방치했기 때문입니다. 무릎은 참는다고 절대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방치하면 계단 내려가는 게 공포가 되고 걷는 기쁨이 영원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바꾸면 됩니다. 자, 이제 당신의 무릎을 지킬 다섯 가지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침대 위에서 십 분 스트레칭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관절은 더욱 굳어버립니다. 다리 들기, 무릎 구부리기, 발목 돌리기. 이런 간단한 동작들이 혈액순환을 도와 통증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잊지 마세요. 이건 운동이 아니라 소중한 회복 시간입니다. 두 번째, 따뜻한 찜질입니다. 혹시 시리다고 차가운 파스를 습관처럼 붙이시나요? 그건 오히려 무릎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절은 반드시 따뜻하게 해야 염증이 가라앉고 붓기가 빠집니다. 전자레인지 찜질팩 하나면 충분합니다. 하루 두 번 단 십 분씩만 투자하세요. 세 번째, 식탁부터 바꾸세요. 등푸른 생선, 두유, 미역, 브로콜리. 이것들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관절을 위한 약입니다. 반대로 튀김, 인스턴트, 탄산, 단 음식은 염증을 키우는 주범입니다.
당신의 무릎 건강은 당신이 오늘 먹는 음식에 달려 있습니다. 네 번째, 몸무게를 줄이면 무릎이 활짝 웃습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이 줄면 무릎이 받는 하중은 무려 사 킬로그램이나 줄어듭니다. 무리한 다이어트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저녁 간식을 조금 줄이고 십오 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발과 보호대를 점검하세요. 딱딱한 슬리퍼, 낡은 운동화, 무릎을 망치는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쿠션감 있는 운동화로 즉시 바꾸고 시장에 갈 땐 무릎 보호대를 꼭 착용하세요. 무릎은 작은 도구 하나로도 충분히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인 김모모님은 계단 내려갈 때 너무 무서워서 외출을 거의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 두 달 뒤 이젠 걷는 게 너무 즐겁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육십육 세 이모모님은 매일 두유를 꾸준히 마시고 밀가루 음식을 완전히 끊은 뒤 무릎 붓기가 거짓말처럼 싹 사라졌다고 놀라워하셨습니다. 기억하세요. 이분들은 특별한 병원 치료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단지 생활 습관을 바꿨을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분명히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변화를 위한 첫 걸음을 성공적으로 뗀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십 년 후 나는 여전히 내 발로 걷고 있을까? 그 질문에 자신 있게 그래, 나는 내 무릎을 건강하게 지켰어 라고 대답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하루 단 십 분 투자. 그 십 분이 당신의 소중한 무릎을 그리고 삶의 즐거움을 다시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아끼는 가족, 친구, 지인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무릎이 다시 편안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